안녕하세요. 자동차로 인연을 만들자 민플입니다. 오늘은 요즘 많이 찾아주시는 대세 9월에 구매해볼 만한 5가지 전기차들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차량 구매에 도움되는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전기차 특집을 제작하게 된 계기가 요즘 제 개인적인 체감상 내연기관보다 전기 차량을 더 많이 문의 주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지난달 출고했던 차량들 한두 대 빼고 대부분 다 전기 차량이었고 이번 달 출고하는 차들은 전부 전기차여서 이제 전기차가 국내 시장에서 많이 자리를 잡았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만큼 제가 좋은 가격으로 안내를 드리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안내 받으실 차량들은 많이 접해본 차량들도 있고 생소한 차량들도 있을 텐데 이번 달에 구매하면 메리트 있는 차량들 5가지로 추려서 가지고 왔으니까요. 5위부터 1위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 바로 폴스타4입니다. 우선 폴스타 계약 걸어놓으신 분들 할인 금액 보고 놀라셨을 텐데요. 우리 일반적인 시청자분들은 할인이 되는 게 뭐가 놀랍다는 거지? 이렇게 의아하실 것 같은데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대다수의 분들이 폴스타를 어떻게 구매하고 계시는지에 대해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전시장에 가서 직접 딜러와 계약을 하고 할인 없이 출고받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가져온 할인은 뭐냐? 뭐 설마 허위 매물이냐 아니면 뭐 문제 있는 차량이냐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바로 캐피탈에서 미리 구매를 해둔 재고로 제가 판매를 하는 겁니다. 국산차 특판으로 구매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거랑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차는 어쨌든 캐피탈이 껴있는 거기 때문에 이 할인을 받으려면 리스 렌트만 가능합니다. 리스 렌트 아니면 캐피탈에서 차를 안 줘요. 그래서 할인이 정말 많이 돼도 제가 5위로 랭크를 해놓은 거고요. 이제 간혹가다 리스 렌트에 대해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면 뭐 난 사업체도 없어서 꼭 안 해도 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전기차만큼은 꼭 리스 렌트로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는 직접 운행 중인 분들께서 말씀을 하시는 건데 2년만 지나도 감가가 엄청납니다. 이건 일반 내연기관 차량과 다르게 그냥 전기차 자체의 특징이에요. 쉽게 설명드리자면 핸드폰 오래 쓰신 분들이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아, 이제 배터리 갈 때가 됐구나. 전기차도 마찬가지예요. 전기차도 엔진이 배터리이기 때문에 운행을 하면 할수록 성능이 저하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2, 3년만 운행을 해도 신차로 샀을 때 절반 가격으로 중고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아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반납형 견적으로 진행을 추천을 드리고요. 자세한 진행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4위는 바로 시라이언이 아니라 시라이언 7입니다. 이 차는 어제 딜러분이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솔직히 아토3는 지금 욕을 좀 많이 먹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새로 나온 시라이언 같은 경우 출시된 지 얼마 안 됐는데 계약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는 분들도 조금씩 계셔서 제가 4위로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어떤 분들이 많이 계약을 하는지 이걸 제가 딜러분께 먼저 여쭤봤어요. 아무래도 이런 정보들은 직접 계약하는 딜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니까 제가 여쭤봤는데 EV5랑 테슬라 주니퍼 보던 고객님들께서 계약을 많이 해주신다고 해요. 왜냐하면 시라이언 같은 경우에 단일 trim으로 출시가 됐는데 차량가가 4,490만 원입니다. 하지만 테슬라 주니퍼 같은 경우엔 가장 기본 등급인 RWD가 5,300만 원, 그리고 EV5의 경우 국산차지만 가장 기본 등급인 에어 롱 레인지가 5,100만 원부터 시작하죠. 거기에 여러 가지 필요 옵션들을 추가하게 되면 차량가는 점점 올라갑니다만 시라이언의 경우 5천만 원이 넘지 않는 4,490만 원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신차잖아요. 할인이 없기 마련인데 할인이 있습니다. 이게 어떤 할인이냐? 시라이언이 아직 보조금 확정이 안 됐어요. 그래서 BYD에서 자체적으로 보조금 확정 전까지 예상 보조금을 책정해서 차량가에서 빼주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고객님께서 경기도 화성시에 거주하고 계시면 차량가 4,490만 원에서 화성시 예상 보조금 258만 원을 할인을 해준다는 거예요. 당연히 보조금 끝난 지역들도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리스 렌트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국비로 236만 원도 나오니까요. 회사 업무용 차량 찾아보고 계시는 분들 또는 보조금이 끝나서 전기차 구매를 내년으로 미루신 분들 시라이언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A6 e-tron입니다. 지금 100대 한정으로 special launching 프로모션 하고 있죠. 그런데 딜러사마다 할인이 같은데 제가 왜 3위에 랭킹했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민플 비밀 프로모션이 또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9월 한정으로 저를 통해서 출고를 받아보시면 기본 할인에 100만 원 현금 지원 가능하고요. 그래서 할인 다 똑같다고 집 앞에 가서 계약하시지 마시고 저한테 문의 남겨주시면 이런 추가적인 혜택들 싹 받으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놓겠습니다. A6 e-tron 같은 경우에 출시가 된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만큼 아우디에서 A5, Q5처럼 홍보를 많이 안 해줘서 차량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에 제가 잠깐 설명을 좀 드리자면 크게 세 가지 trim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세 가지 등급 모두 5 multi-link air suspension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칸에 들어가는 switchable panoramic sunroof, 그리고 많이들 걱정하셨던 열선, 통풍, 전동 시트 또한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어떤 점이 다르냐? 첫 번째는 시트 컬러 선택지입니다. 어드밴스드 trim에서만 시트 컬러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컬러는 두 가지로 블랙 시트, 베이지 시트 이렇게 어드밴스드 등급에서만 선택이 가능하고요. S라인부터는 블랙 시트만 가능한데 보시면 S라인은 시트 디자인이 조금 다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 부분에 RS 차량들처럼 stitching이 들어가고요. 사실 어드밴스드 trim의 차별점이라고 하면 이 시트 컬러 선택지밖에 없긴 해요. S라인으로 가셔야 matrix light, ambient light, 조수석 디스플레이, head-up display, 뱅앤올룹슨 스피커, 또 illuminated 아우디 ring이라고 그 후면부에 아우디 로고 빛나는 옵션 있잖아요. 이게 또 들어갑니다. S라인에서 조금 더 욕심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S라인 블랙 에디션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엔 크롬 주객이나 블랙 휠, red caliper, virtual side mirror, 헤드레스트 스피커 이렇게 추가가 돼요. 근데 사실 차량가가 1억 586만 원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까지는 가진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S라인만 선택하셔도 충분히 풀옵션이기 때문에 혹시나 구매 계획에 있으신 분들은 어드밴스드랑 뭐 블랙 패키지보단 S라인 구매하시는 걸 많이 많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금 할부, 리스렌트 전부 가능합니다. 어떤 트림을 구매해야 될지, 어떤 방식으로 구매하는 게 유리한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를 주세요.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계시는지 제가 다 수렴해서 차량 추천드릴 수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미친 할인과 함께 찾아온 신차입니다. iX45 소개드려요. 지금 BMW 파이낸셜 이용 시 1,500만 원 할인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아시겠지만 BMW는 같은 전시장이더라도 딜러마다 할인 편차가 있어요. 보통 뭐 1,200, 1,300 지금 이렇게 나가는 게 공식적인 할인이고요. 저는 1,500만 원 할인이 나오는 딜러분의 할인으로 안내 드리는 겁니다. 여기에 재구매 추가 할인이 가능한 분들은 신차가의 1.5% 추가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혜택들을 문의 주실 때 꼭 놓치시면 안 되겠고요. 이 차량이 할인도 할인인데 왜 이렇게 출시하자마자 인기가 많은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 친구가 원래 iX50이라는 이름으로 판매가 되고 있었어요. 차량가도 1억 5천만 원대로 꽤 높은 차량가로 판매가 됐었는데 이번에 45로 출시가 되면서 가격대는 1억 2천만 원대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거기에 출시하자마자 1,500만 원 할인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인기가 폭발하는 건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기존 모델 iX50과의 디자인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전면부 kidney grille하고 라이트 디자인인데요. kidney grille 같은 경우 이렇게 원래 마름모 문양의 무늬가 들어갔다면 새롭게 출시된 45 모델은 사선으로 디자인이 들어가게 되고요. 라이트도 사선 디테일이 들어가게 됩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리어 디퓨저 부분도 조금 더 스포티해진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옆에 보시면 각인이 또 되어 있죠. 그리고 크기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산타페랑 비슷한 사이즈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다만 전장과 전폭은 iX45가 산타페보다는 조금 더 큰데 전고만 조금 더 낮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전기차잖아요. 그래서 실내 공간도 더 넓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패밀리 SUV로 많은 추천드리겠고요. 1,500만 원의 할인 저를 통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Q6 e-tron입니다. 와, 제가 이 차를 1위로 가지고 온 이유가 있어요. 확실히 판매가 잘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할인 자체도 많이 되고 있죠. 그리고 제 개인적인 경험, 시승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저번 주에 일산에서 나주로 출고를 갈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우연찮게 좋은 기회로 Q6를 빌릴 수 있게 돼서 운전해서 내려갔는데 와, 토크감도 토크감이고 차가 분명 되게 둔탁하고 무거워 보이잖아요. 엄청 가볍게 나갑니다. 그리고 풍절음 되게 신경 쓰시는 분들 은근 많으세요. 제가 그런 케이스인데 1열에 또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크게 신경 쓰이진 않았어요. 그리고 전기차 구매 고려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질문해 주시는 것들이 이제 실제 주행거리랑 뭐 충전 속도, 충전 요금 이런 게 또 중요하잖아요. 제가 장거리 운전해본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산에서 나주까지 키로수가 꽤 나오잖아요. 왕복하면 700이 좀 넘어요. 그런데 Q6가 공식 주행거리에는 복합 468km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한 500 정도 뛴 것 같아요. 그리고 충전도 왕복 딱 한 번 했습니다. 올라올 때 정확하게 부안 휴게소에서 충전을 딱 한 번 했는데 급속 충전 비용 2만 원에 10분에서 15분 안으로 다 충전이 되더라고요. 진짜 라면 하나 먹고 나왔더니 충전이 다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유할 때마다 짜증나셨던 분들, 그리고 저처럼 지방 출장 잦은 분들께 전기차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차는 마지막 재고로 할인 정말 전국 최대로 받아온 거니까 믿고 문의를 해주세요. 아, 못 믿겠다, 내가 직접 발품 팔아서 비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시장에 직접 전화하셔서 할인이 얼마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셔도 돼요. 대신에 문의를 하실 때 할인 1,800만 원 가능한가요? 이게 나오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아니라 Q6 할인이 얼마나 나오나요? 이렇게 한번 문의를 해보세요. 저는 그만큼 자신 있는 할인이고요. 아우디만큼은 민플한테 출고 받으셔야 대한민국에서 제일 할인 잘 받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재고 상황 말씀을 드리자면 프리미엄 찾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매트리스 라이트 껴야 돼요. 다른 추가 옵션은 아예 없어요. 무조건 라이트가 들어간 재고로만 있고요. 올해 마지막 물량이기 때문에 거주지에 보조금이 아직 남아있는 분들은 꼭 라이트 옵션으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쿼트로 찾으시는 분들도 지금 해약으로 딱 한 대 나왔어요. 아우디 파이낸셜 기준으로 1,900만 원 할인이 가능한데 이게 얼마나 큰 메리트가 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앞서 소개드린 2등 그 iX45도 사륜이에요. 근데 차량가 자체가 Q6가 200만 원가량 기본적으로 더 저렴하고요. 민플 특가 할인으로 1,900만 원 할인까지 받아보시면 8,800만 원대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거기에 지금 아우디 보유하고 계신 개인 사업자분들 또는 개인인분들은 9월 한정으로 추가 2% 재구매 할인까지 받아보시면 8,500만 원대로도 차량가가 내려가니까요. 극강의 풀옵션 전기차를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꼭 저를 통해 전국 최고 할인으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기차가 아니더라도 관심 있으신 차량, 구매 예정인 차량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답변 드릴 거고요. 저는 그럼 다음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